안녕하세요. 강효림 센터장입니다. 칠월 삼십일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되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이 말씀을 읽고 제가 생각한 본문의 이해는 광야에 머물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 말씀에서의 하나님은 일에서 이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라고 하면서 간구할 때 권능과 영광을 보여주시는 나의 하나님을 보여주셨고 삼에서 사 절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라고 나오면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육에서 팔 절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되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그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나의 도움이 되시고 또 나를 붙드시는 분이시라는 것과 구에서 십일 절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라고 하면서 나를 넘어지게 하는 악한 세력들을 멸하시는 분이심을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받은 은혜와 감사는 첫 번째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에 감사드리고 두 번째로 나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항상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을 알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게 하는 믿음 주심에 감사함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제게 주시는 교훈은 압살롬에게 쫓겨 광야에서의 고된 날을 보내고 있음에도 낙심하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찬양하고 묵상하는 다윗의 모습처럼 내가 어느 곳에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나를 이끄실 하나님을 기대하자라는 마음을 주셨고, 그에 대한 적용과 실천은 어려운 일이 닥쳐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구하기와 언제 어느 곳에 있더라도 하나님 찬양하기로 정해보았습니다. 저는 오늘 큐티 제목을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으로 적어보면서 기도로 칠월 삼십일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 어느 곳에서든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내 자신이 아닌 하나님 중심이 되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